그냥 제가 찍었던 인바디 갖고 하면 안 돼요? 아,
자,
어, 더워.
청바지 입어가지고, 어, 반바지 갈아입고 올래?
무게 좀 나갈 거라고요.
어?
일단 재보고요.
맞을걸?
차이가 많이 날까요?
올라와. 올라가 봐. 어, 이거 많이 나오는데?
아, 진짜 많이 나네. 에?
반바지 갈아입고 할래?
아니, 안 맞으면 어떡하지? 잠깐만. 아, 진짜.
입어보고 아니면은, 네.
아, 진짜. 아, 더워.
자, 올라오세요. 어, 쪘어, 그새. 자, 어제까지 백십칠 점 육이었는데 이 킬로그램가 올라갔네요.
전 하기 싫었어요.
오케이. 자,
골격근이 삼십육이었어요, 제가? 아, 체지방 <laughs> 그럼 됐어? 응.
자, 지금 체중 변화. 일월 달부터 칠월 달까지 해서 체지방률이 굉장히 차이가 나고, 근육량도 빠졌다가 지금 요즘에 체중, 체중만 봐도 많이 차이가 나죠.
와.
십칠 점 육 킬로그램를 뺐는데 최저 백십이 킬로그램까지 뺐다가 요즘 다시 약간 정체기 와서 어, 다시 올라간 상태인데, 또 다시 이제 열심히 운동할 수 있, 있는 상황이 됐기 때문에 금방 또 다시 세, 어, 한 팔 킬로그램 정도는 한 이 주 안에 다시 내려갈 것 같습니다.
네. 네. 진실의 방으로.
자, 지금 인바디 검사 오랜만에 하는데, 처음에 쟀을 때 일월 이십팔일 날 이제 몸무게가 백삼십육 점 구였고 오 개월 정도 지났는데, 자, 지금 수지 너가 갖고 있는 골격근량이 굉장히 높아. 몸무게가 백 킬로그램 넘기 때문에 거기에 또 체지방이 많은 상태이기 때문에 솔직히 노력만 하면 쉽게 쉽게 거품처럼 빠질 수 있는 상태거든. 식단 개선만 좀 해주면 거품처럼 많이 빠질 수밖에 없어. 근데 지금 그래도 잘하고 있는 거는 빼놓은 상태에서 갑자기 또 다시 돌아갈 수 있는 환경이 있었을 텐데, 그래도 지금까지 잘 백이십 안쪽으로만 지키고 있어서 괜찮고, 사실 어제 쟀을 때 십칠 점 육이었고 그저께 쟀을 때 백십오였잖아.
그지? 근데 사, 사 킬로그램 불어났네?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?
갈비 먹었잖아요.
예, 알겠습니다.
지금 갈비 먹고 온 거잖아요.
<laughs> 예. 그래서 너는 조금만 먹어도 체중으로 봤을 때는 급격하게 늘어날 수 있는 상황인데, 다시 조금만 또 체중 조절하기 위해서 식이요법 들어가면 거품처럼 빠진다고. 그래서 여기에 대한 스트레스는 받지 말라 이거야. 몸무게 갖고서 스트레스는 절대 받지 말고, 운동 항상 일상생활에 운동이 들어가야 되는 게 맞는 거고, 그리고 지금도 이제 식이요법이 너가 지금 잘 안 되고 있다고 하는 것들이 뭐냐면 내장지방 수치가 그대로야.
네.
음. 내장지방 수치가 지난번 해봤을 때랑 똑같아요. 예, 정점을 찍으셨어. 지금쯤 원래는 제일 빨리 빠지는 게 내장지방 수치야. 내장지방 수치는 음,
아니, 똑같다고요?
정점이시잖아요. 정점에서도 이게 더 이상 안 나와요, 이게. <laughs> 지금 거의 삼 개월째 몸무게를, 지금 몸무게를 유지하고 있잖아.
안 왔어요.
너는 지금 근육 무게가 많이 나가기 때문에 근손실에 대한 스트레스를 받을 필요가 없어요. 워낙 지금 수치가 높아. 표준 이상으로 완전히 넘어갔기 때문에.
왜요? 전 솔직히 여기서 더 높이고 싶어요.
높이시면 <laughs> 저기요, 저기요, 높이시면 좋겠죠.
<laughs>
뭐 어디 뭐 바디빌딩 대회 나가실 거예요? 어? 솔직히 이 인바디는 이제 참고사항으로 보는 거고, 둘레 재봐야 돼요.
쌤, 저 바지, 저 쓰리엑스 바지도 못 입었었어요. 안 맞았었어요.
어, 빠지셨네요. 자, 일단 수치상으로 보면 내장지방 수치가 안 빠지고 있어. 이거는 너가 몰래 뭘 먹는 거야 지금.
뭔가 몰라.
어? 내장지방 수치가 이렇게 높다는 거는 지금 먹고 있다는 증거입니다. 먹고 있다는 증거입니다. 안 먹었다고 거짓말을.
저 안 먹었다고 거짓말하진 않았어요. 저 안 먹었다고 거짓말하진 않았어요. 저 안 먹었다고 거짓말하진 않았어요. 저 안 먹었다고 거짓말하진 않았어요.